다니엘 12장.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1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벌써 다니엘서가 끝나가는데요. 다니엘 12장은 전체 묵시의 말씀을 마무리하는 장으로서 마지막 때에 있을 큰 환난과 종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에 보면 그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 이 말씀대로 정말 빨리 왕래하는 세대가 됐고요. 또 지식이 더하고 더하고 더한 시대가 왔습니다. 이 때를 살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할까요? 고난과 미혹을 이겨내는 문제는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으니 오늘은 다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적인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1절의 말씀대로 우리는 구원받는 자가 되죠. 이 마지막 때에 구원받는 자가 됩니다. 그게 가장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구원받는 사람을 책에 기록된 사람이라고 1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 책은 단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수. 성경에 나오는 책이 두 종류가 있는데 책들 그리고 책입니다. 책들은 사람들의 행위를 기록한 책들로서 하나님의 심판의 근거가 되죠. 단수로 표현된 책은 무엇이냐? 구원받을 자를 기록한 책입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항상 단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에서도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기록하신 책이라고 표현하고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하셨습니다. 이미 구약 출애굽 시대에도 모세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실 것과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구원받게 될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은 말라기에서는 말라기 3장 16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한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또 요한계시록 20장 12절과 15절에 보면은 생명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21장 27절에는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구원받는 사람들이 기록된 책, 곧 생명책, 어린 양의 생명책. 그렇습니다. 어린 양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들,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주로 영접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기록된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건 뭐냐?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척하지 말고 진짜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척하지 말고 진짜 경외하며 살아가는 사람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본적인 것을 넘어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그러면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갈 것인가? 오늘 본문 3절 말씀대로 우리는 빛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빛나는 사람. 그저 겨우 천국에 들어간 사람 되면 안 되는 거죠. 옛날 부흥회 강사들이 이런 말씀 자주 하시지 않습니까? 개털 모자 쓴 사람 또는 팬티만 입고 천국 들어간다. 예. 왜 그랬을까요? 정말 간신히 구원만 받은 사람, 주를 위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래서 어떤 상급도 없는 사람, 부끄러운 구원을 받지 말자라는 의미로 말씀하신 거죠. 우리는 빛나는 사람, 이 마지막 때 환난과 고난, 미혹이 있을 이 마지막 때지만 우리는 겨우 구원받는 데를 넘어서 빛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누가 빛나는 사람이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첫째는 지혜 있는 자가 빛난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이 지혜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에서는 지혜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잠언 1장 7절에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전도서 항상 그래서 지식과 지혜를 얘기하면서 세상의 것들은 한계가 있고 세상의 것들은 결국 허무하고 의미가 없다. 가장 근본적인 것은 뭐냐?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지혜 있는 자, 정말 참된 지혜 있는 자란 인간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사람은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로서 사람을 포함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것을 깨닫는 영적 통찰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인정하며 경외하고 순종하는 사람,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은 진짜 지혜 있는 사람들이 나오죠. 사람들이 여러 사람 나오지만 누가 지혜 있는 자로 기록이 되었습니까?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입니다. 대제국의 수많은 술사와 지혜 있다 하는 자들, 정치인들, 또 특히 권력과 권세로 큰 제국을 다스리는 능력 있는 왕들이라 할지라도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들은 바벨론과 같이 하나님을 떠나 악하고 세속적인 곳에 살면서도 거기에 휘둘리거나 잠식되지 않고 하나님만을 경외하였고 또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답게 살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유일한 주권자 되심을 깨닫고 하나님께만 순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답게 살기로 뜻을 정하여서 살아가는 그런 참된 지혜가 있는 자 되길, 그래서 빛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누가 빛나는 사람이냐? 3절에 또 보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이 빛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옳은 데가 무엇일까요? 성경 원문에 보면 이 옳다라는 것은 원문에 히브리어로 차다크라고 하는데 올바르다, 의롭다, 신앙적 도덕적 기준에 부합한다라는 이런 의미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세상에서 불변하는 신앙적, 도덕적, 절대적인 옳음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따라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옳은 대로 돌아온다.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얘기죠. 근데 돌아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떠나갔다는, 이미 떠나 있다는 상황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즉 이 다니엘서 12장 3절의 말씀은 이미 모든 사람이 옳은 데서 하나님에게서 떠나갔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는 그저 나 혼자 생명책에 기록되었다고 만족하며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나 혼자 하나님을 경외하기로 마음 뜻을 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많은 사람들, 죄 가운데 있는 그들, 옳은 데에서 떠나서 불의한 데로 가 있는 그들에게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방법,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보혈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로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고 옳은 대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됩니다. 원래 3절 말씀대로 우리가 전도에 힘써서 많은 영혼을 옳은 대로 인도할 때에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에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참 제자가 되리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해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에게 천국에서 큰 상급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영혼 구원에 힘쓰는 주님의 빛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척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그리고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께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빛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빛나는 사람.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바벨론과 같은 이 악한 세상에서도 뜻을 정하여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께만 순복하며 살아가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예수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들을 죄 가운데서 심판의 길에서 옳은 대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지혜 있는 자 참 지혜가 있게 해주셔서 세상을 분별하여서 세상이 하나님께로부터 떠나 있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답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만 순복하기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참 지혜로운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저희가 되게 해주셔서 또 유일한 길, 하나님께로 가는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구원의 길을 사람들에게 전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